5번 매트 6번 경기입니다.
좋다. 머리 박아. 민혁아 가드 가자, 가드. 가드 가자. 민혁아 상대방 유도한 것도 가드 가자, 가드. Nice. Nice, 좋다. Nice. 민혁아 천천히 침착하게. 민혁아 상대방 팔 그거 포기하고 half guard 가자. 그렇지, half guard 잡아. Nice. 민혁아 천천히 sweep 하나 하자. 겨드랑이 파면 안 돼. 좋다. 민혁아 그거 안 좋아. 일어나. 돌아. Nice. 눌러. 민혁아 빨리 빨리. 민혁아 지고 있어. 민혁 close 가자, close. 민혁 천천히 close.
그냥 다시 찍어요. <laughs> 나 안 나올게.
민혁 상대방 standing 좋잖아. 바로 가자.
팀 모이라 김명진 선수, 팀 모이라 김명진 선수 5번 6번 매트 곧 시합이 시작될 예정이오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 시간 안에 안 오시 실격 처리됩니다. 팀 모이라 김명진 선수 매트 5번 6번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 시간 지체될 시 실격 처리됨을 말씀드립니다.
세컨 3 카메라 가려요. 비켜주세요. 카메라 가려요.
민혁아, 상야 목 밀어내, 목. 목 밀어내. 그냥 했던 거 하지 말고. 민혁아, 1분 30초.
몇 점이에요?
나이스. 좋았다, 좋았다.